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중단원 점검, 학습 점검하도록 할게. 일단 좀 기본적인 얘기는 좀 할게. 물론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려면 바이블을 참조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문제 풀기 위해서 기본적인 것만 좀 할게. 자, 지수함수, 로그함수야. 자, y는 3의 x제곱이 있다 칠게. 그 다음에 y는 3분의 1의 x. 얘는 3의 마이너스 x니까 서로 y축 대칭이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니까 서로 y축 대칭이야. 알겠니? 그리고 자, 이걸 잘 보라고. 우리가 y는 ax의 제곱에서 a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y는 a의 x제곱에서 a가 0하고 1 사이일 때 잘 봐두라고. A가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야. 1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고. 그지? 이게 왜 중요하겠어? 대소 비교할 때 또는 최대 최소 문제에서 중요하겠지. 알겠지? 그 다음 항상 지나는 점 얘가 0 되는 거. X가 0일 때 y는 1, 0,1 항상 지나는 점이야. 그럼 얘도 똑같이 0,1 지나는 거. 그리고 하나 정도만 더 알아두면 나중에 우리가 그래프가 뭐 대칭이동, 평행이동 하다 보면은 그래프가 막 요리 갔다 조리 갔다 하다 보면 그래프를 잘 그리기 힘들 수도 있어. 그때 항상 우리가 항상 지나는 점하고 점 하나만 더 대입해 보면 바로 그래프를 그리기가 쉬워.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그럼 얘 1 넣으면 1,3도 지나겠지. 알겠지? 1,3도 지난다라는 거. 그러면 그래프 그리는 게 쉽다고. 얘는 이제 1,3분의 1을 지나겠지. 1,3분의 1. 알겠지? 1,3분의 1. 이게 그래프가 어려울수록 이거 두 개가 위험을 발휘한다고. 알겠니? 아주 중요한 거야. 그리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사실은 점근선이고. 점근선. 자, 얘가 뭐니? 점근선 y는 0. Y는 0이야. 알겠지? 정의역 실수 전체. 치역 y가 0보다 크다. 그리고 얘네 둘은 y축 대칭. 기본적인 거. 자, 알겠지? 자, 그러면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우리가 언제든지 뭐 평행이동, 대칭이동 알고는 있어야 되지만 그래프를 그릴 때 그려서 평행이동, 대칭이동 시켜서는 못 그려. 알겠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럼 2에 x-1 더하기 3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느냐? 자, 봐.
어떻게 그리느냐? 일단 점근선 먼저 얘들아. 자, 얘는 y는 2의 x제곱은 점근선이 뭐니? X축이잖아. y는 0이지. 그지? 근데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도 어차피 점근선은 변화가 없지. 근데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점근선에 변화가 생기지. 그래서 얘가 점근선인 거야. 점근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일단. 점근선. 자, y는 3. 점근선. Y는 3이야. 알겠지? 그러면 y는 3이라고. 얘가 점근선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지나는 점. 자, 얘가 0 되는 거. 아까 얘가 0,1 지났듯이 얘가 0 되려면 1 되면 0 되지. 그럼 얘가 0 되면 얘 1이지. 1 더하기 3. 항상 지나는 점이 1,4야. 1,4. 됐니? 아하. 1,4가 항상 지나는 점이고 증가인데 그냥 이렇게 끄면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래프가 복잡하면 어씨 이걸 요렇게 그려야 돼? 요렇게 그려야 돼? 어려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점 하나만 더 찍자고. 자, 0 지날 x 0을 대입해봐. 0을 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3이잖아. 2분의 7이니까 여기 된다고. 2분의 7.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함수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면 쉽게 그릴 수 있다. 점근선. 항상 지나는 점, 얘 0 되는 거 1,4. 그 다음에 뭐 x절편이든 y절편이든 적당하게 점 하나 지나가는 거 딱 그려주면 쉽게 그릴 수 있다. 됐니? 지수함수. 그 다음에 이제 쌤이 얘 y는 3의 x제곱에 역함수를 그려볼게. 역함수 구하면 우리는 일단 x에 관한 식으로 먼저 고치지. 그럼 x는 똥꼬 올리면 로그 3의 y지. 정의에 의해서 로그 3의 y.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뭘로 바꿔줘? xy 바꿔주지. 그지? 그래서 y는 로그 3의 x는 자, y는 x가 점근선이 있다. 알겠니? 점근선이 있으면은 자, 이렇게 1, 또 1,0을 지나. 이제 1,0을 지난다고. 알겠니? 1,0을 지나. 됐니? 그리고 3,1을 지나지. 1,3에 대해서 3,1을 지난다고.
그리고 점근선, 자, 봐. 얘가 0보다 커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점근선이 되는 거지. X는 0이 점근선이 되지. Y축. 점근선. 알겠지? 그거는 진수 조건이 점근선과 정의역을 나타내는 거야. X가 0보다 크다. 오, 저렇게 되는구나. 치역은 실수정체. 그 다음에 자, 밑이 1보다 클 때 증가함수. 밑이 1보다 클 때 증가함수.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 자, y는 3분의 1x제곱이잖아. 그지? 자, y는 3분의 1의 x제곱이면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X는 자, 로그 3분의 1의 y. 그 다음에 또 y하고 x 바꿔주면 자, y는 로그 3분의 1의 x가 역함수야. 자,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겠지? Y는 x 대칭이라고. 역함수. 그 다음에 얘는 또 감소함수고 1,0을 또 지나. 1,0을 지난다고. 이런 식으로. 알겠니? 1,0을 지나고. 그지? 3분의 1,1을 지나겠지, 이번에는. 3분의 1,1을 지나는 거지. 3분의 1,1을 지나는 거지. 알겠니? 3분의 1,1. 원점 대칭이잖아. 아, 원점 y는 x 대칭이잖아. 됐니? 그리고 감소함수. 그 다음 얘도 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점근선. X는 0, y축. 됐니? 그러면 로그 함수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니? 자, y는 로그, 자, y는 로그 뭐 2분의 1에 x-2 더하기 1 뭐 요런 그래프가 있다 칠게. 이런 그래프가 있다 쳐. 그러면 자, 얘가 양수여야 된다며. 아하, 그래서 점근선은 x는 2가 점근선이야. X는 2가 점근선이야. 2보다 큰 요쪽에 그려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우리 항상 지나는 점이 얘가 1일 때 0이었지. 얘가 1일 때, 즉 1이 되면 3이지. 그럼 얘가 0이 되고 3,1을 지나더라. 3,1을 지나더라. 됐니? 3,1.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보면 자, 여기 y가 0 되는 거, 그지? 뭐 근데 얘가 뭐니? 감소함수라는 거 보여? 그럼 그래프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알겠니? 안 그러면 여기 적당한 거 뭐 하나 또 대입해서 뭘 대입하느냐? 뭐 4를 대입해도 되고, 알겠니? 0을 대입해도 되고. 요렇게 돼 있잖아. X 0을 대입하면 안 되겠구나. 4를 대입해 볼게. 4 마이너스 2, 2지. 2분의 1에 2니까 마이너스 1이지. 아하. 2일 때 0을, 4일 때 0을 지나는구나. 그래서 그래프 요렇게 그려준다는 거지. 4,0. 항상 두 점 정도, 항상 지나는 점은 당연하고 한 점 정도 더해서 그림을 명확하게 해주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다 쉽게 그릴 수가 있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아하. 알겠니? 자, 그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거. 자, 얘가 점근선. 알겠니? 얘가 점근선. X는 3. 자, Y는 3. X는 2보다 크다니까 X는 2. 이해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내용으로 들어가 보자. 좀 설명이 길었지만 꼭 필요하니까. 선생님이 또 미래엔 교과서에도 비슷하게 설명해 놨는데 둘 다 참조하는 게 좋아요. 항상 미래엔하고 비상하고 같이 좀 공부를 하라고. 그리고 바이블은 선생님 교과서로서 꼼꼼하게 찍었으니까 좀 참조하고. 자, 볼게. <clears throat> 그럼 OX 문제 먼저 갈게, 얘들아. OX 문제. 자, OX 문제 1번. 자, y는 2의 마이너스 x는 지수함수니? 맞잖아. 지수 쪽에 미지수 있잖아. 맞아? 오케이. 두 번째, y는 로그 5의 2의 x는 로그 함수니? 잘 봐, 얘들아. 로그 5의 2면 얘가 여기로 내려가, 안 내려가? 그러면 x 곱하기 로그 5의 2야. 얘는 다르게 얘기하면 로그 5의 2의 x야. 직선이잖아. 그지? 직선이지. 1차 함수지. 로그 함수가 아니다라는 거지. 이해가지? 네, 내려가는 거 알지? 그렇게 해서 틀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2의 x제곱이 2의 세제곱보다 작으면 x는 3보다 작으니. 자, 지수함수 2의 x제곱. 자, 밑이 2보다 1보다 크면 어떻게 되니? 요렇게 가지. 그지?
그러니까 자, 밑이 이렇게 되면 자, 함수값이 크면 x좌표도 큰 거야. 알겠니? 지금 함수값이 얘가 더 크지? 그러면 x도 얘가 더 크다고. 얘에 비해서 얘가 x도 더 크다고. 그래서 x가 3보다 작다. 맞지? 알겠지? 증가함수 묻는 거야. 그 다음에 네 번째. 로그 3분의 1에 x 로그 3분의 1이 9면 x가 9보다 크거나 같으냐? 잘 봐. 로그 3분의 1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니? 요렇게 되잖아. 감소함수야. 그러면 함수값이 얘가 더 커. 함수값이 얘가 더 커. 함수값이 얘가 더 크면 x는 x좌표는 더 작아야지. x좌표는 더 작아야지. x는 9보다 작아야지. 감소함수, 증가함수. 그래서 얘도 틀렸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기초문제 들어갈게. 기초문제. 자, 다음 함수와 그래프를 알맞은 것끼리 선으로. 자, 이거 우리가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 알겠니? 뭐 선으로 이렇게 대충 보고 하지 말고 그냥 1, 2, 3, 4 내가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자, 그럼 우리는 그래프를 그릴 거야. y는 3분의 1에 x-1 플러스 2. 잘 봐. 쌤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리죠? 짠, 짠. 자, 쌤, 예. 점근선이죠? y는 2. 알겠지? Y는 2. 얘는 상관없대서 원래 점근선은 뭐니? X축. Y는 0이지? 그지? Y는 0이지? 근데 X축으로 1만큼 가봤자 어차피 똑같아. 근데 Y축으로 이만큼 가면서 점근선이 Y는 2라고. 됐지? 점근선. 자, 됐지? 그 다음에 항상 뭐랬니? 얘가 0 되는 거 1, 얘가 0 되는 거 1, 그러면 얘가 0 되면 1이 되지. 1 더하기 1,3. 항상 지나는 점 1,3. 자, 1,3. 항상 지나는 점 1,3. 자, 됐니? 그 다음에 이제 감소함수니까 대충 이렇게 끄겠지만 x가 0일 때 뭐 지나니? X가 0일 때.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3분의 1에 마이너스 1은 3이지. 3 더하기 2, 5. 5 지난대, 5. 알겠니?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그러니까 점 두 개면 명확해진다고.
알겠니? 자, 이 그래프가 어디에 있니? 아, 디귿이야. 알겠지? 우리가 그래프 그릴 줄 모르면 이 대충 푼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야. 나중에 그래프 읽는 거, 내가 그래프 그리지 못하면 풀 수 없는 게 많거든. 디귿이야. 됐니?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프를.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y는 지금 1번 하고 있어. 로그 3의 x-1. 자, 그래프 쉬워요. 쌤, 얘가 양수여야 되는데요. 양진수. 아, 그러면 x가 1보다 커야 되네. 아, x가 1보다 커야 되네. 그러면 요쪽. 알겠지? 1보다 커야 되네. 됐지? 1보다 커야 된다. 그리고 얘가 1 되는 거. x가 2지. 그럼 얘가 1 되면 0. 아, 2,0을 지나더라. 2,0을 지나더라. 2,0을 지나더라. 그리고 여기에다가 점 하나만 더. 아니, 물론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되는 건 알아. 아, 하나만 더 해보자. 요 4 넣으면 3, 3, 1이지. 그래서 4, 알겠니? 자, 4,1을 지난다고. 그래서 그냥 요렇게. 혹시나 어려울 때 이걸 활용하기 위해 쓴 거야. 지금은 쉬워서 대충 그릴 수 있어. 알겠니? 자, 그럼 얘는 어디에 있니? 니은. 알겠지? 끔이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 그래프 그리는 거 뭐 그냥 쉽게 쉽게 해야 돼. 3의 x-1 더하기. 됐니? 아, 쌤, 이제 알 것 같아요. 점근선이 y는 2죠? 뭐야, 똑같아 보여. 아, 위에 거랑 1번이랑 비슷해 보이네. y는 2. 앞에서 했으니까 이 정도는. 그 다음에 얘가 0 되는 거 1, 0 되면 1 되니까 1,3 지나네요. 1,3 지나네요. 1,3. 그 다음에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지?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래도 점 하나만 더 찍어보자고. 자, x 0 하면 뭐야? 0. 마이너스 1이니까 3분의 1 더하기 2. 아, 3분의 7이군요. 3분의 7. 그러면 뭐 요 정도 할까? 3분의 7이니까 요 정도 하자 그냥. 3분의 7. 됐니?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요렇게. 알겠지? 3분의 7.
이렇게 그리면 답은 몇 번? 기역이 되겠다. 기역. 알겠지? 얼마나 쉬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y는 로그 3분의 1의 x-1. 자, 이거는 또 선생님, 내가 양수여야 돼요. x는 1보다 커야 돼요. x 1보다 커야 돼요. 점근선. 그 다음에 얘가 1 되고 0 되는 거, 그지? 그래서 얘가 1 되는 거 2지? 그럼 0. 2,0을 지나는군요. 2,0을. 그리고 감소함수니까 대충 이렇게 되겠지. 그지? 감소함수니까 대충 이렇게 되겠지. 알겠니? 그리고 이제 뭐 굳이 저 하나를 대입하려면 요 4를 넣어봐. 4-1 되면 3이니까 마이너스 1이지. 4일 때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4, 마이너스. 알겠지? 요 대입할 때도 요령이 있어. 3분의 1이니까 3되게 대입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건 또 몇 번이니? 어디 있어? 응. 리얼이네, 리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래. 방정식과 부등식 푸는 거야. 자, 첫 번째 5의 2x-3 밑을 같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x 플러스 1 됐니? 그럼 얘는 뭐니? 5의 세제곱에 x 플러스 1이니까 5의 3x 플러스 3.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얘랑 얘가 같으면 되겠네. 2x 마이너스 3은 3x 플러스 3. x는 마이너스 6. 쉽지? 그 다음에 2번. 자, 3분의 1에 2x 마이너스 1이, 그지? 크대. 27 루트 3분의 1보다 크대. 그럼 봐. 27은 3의 세제곱, 루트 3은 3의 2분의 1. 그럼 얘는 3의 2분의 7인데 분의 1이잖아. 역수는 뭐? 마이너스. 됐니? 2. 그러면 3의 마이너스 2분의 7. 그러면 요렇게 해도 돼. 자, 3에 마이너스 2분의 7이잖아. 그지? 얘는 또 요렇게 해도 되지? 요렇게 해도 되지? 얘가 뭐야? 3분의 1에 2분의 7이잖아. 3분의 1에 밑을 일단 같이 해보자고. 물론 쟤를 바꿔도 돼. 됐니? 밑이 1보다 작지? 그러면 함수값이 크면 요렇게 되니까 함수값이 크면 x좌표는 더 작다라는 거지. 그래서 2x-1이 부등호 방향 바뀐다. 부등식에서 밑이 1보다 작으면 자, 2x-1이 2분의 7보다 작으니까 2x는 2분의 9보다 작고 x는 4분의 9보다 작더라. 됐지? 자, 그 다음에 3번 또 방정식과 부등식 푸는 거네. 부등식 푸시오. 자, 1번 로그 3에 x 플러스 5는 로그 3에 2x 플러스 1. 자, 로그 방정식은 양진수가 정말 중요하지. 양진수. 일단은 얘는 양수, 얘는 양수. 왜냐하면 결과가 나왔을 때, 자, 얘는 x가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되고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된다고. 그러면 공통으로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5보다 큰 것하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x가 무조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돼. 알겠니? 그래 놓고 밑이 같네? 그러면 x 플러스 5는 2x 플러스 1. 여기는 지금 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근이 두 개 나와서 하나를 제껴야 될 때가 있어. 그게 다 뭐야? 진수 조건이야. 자, x는 4. 이 범위 당연히 만족하지. 됐니? 그 다음에 2번. 자, 로그 5분의 1에 2x 플러스 6.
기 로그 5분의 1에 3x 마이너스 됐니? 또 쓰이든 안 쓰이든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또 x는 3분의 2보다 커야 되니까 공통 범위 얘가 되겠지. 자, 됐지? 그러면 밑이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2x 플러스 6은 작대 3x 마이너스 2보다. 그러면 x는 8보다 크대. 이 만족하잖아. 됐지? 자, 기본적인 내용, 기초 문제까지 여기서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기본 문제로 찾아올게.